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들뫼곳간입니다. 저는 지금 개천가 하천가에 조성해 놓은 산책로 주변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식물은 곰보배추라고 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꿀풀과의 2년생 초본식물인 배암차즈기입니다. 어디든지 흔하게 물이 흐르는 습지 주변에는 많이 보입니다. 이게 처음에 알려질 때는 남쪽 지방에서만 자생하는 걸로 알려졌지만 지금은 강원도 철원 쪽에서도 보이고 춘천 쪽에서도 보이고 양구 쪽에서 굉장히 춥다고 알려진 그런 지역에서도 보일 만큼 전국에 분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식물들, 약초들, 나물들이 어디 어디에 좋다, 만병통치약이라고 설명해 드리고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것보다 채취해 갖고 사용하려면 어느 곳을 가야 되는지, 또한 이러한 식물들이 어떠한 장소에 많이 나며 채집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이라든가, 혹여라도 이제 수도권 같은 곳에서는 오염이 많이 되잖아요. 공해도 심하고 논둑 같은 데 많이 있거든요. 논 주변에 이런 데 많기 때문에 농약의 피해도 이제 염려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걸 이제 씨앗을 받아 가지고 본인들이 농약 안 치고 재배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를 잘 알려드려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제 좀 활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채널이 들뫼곳간이 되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많이 부족해서 자세하게 담는다고 담지만 그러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한 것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보강해 나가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영상만 보고도 비슷한 식물을 찾아낼 수 있을 만큼 양질의 영상을 만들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 곰보배추는 기관지, 이 폐 쪽에 상당히 좋은 나물이자 약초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미세먼지에 상당히 특화되어 있는 그런 나물입니다. 여기 보시면 30cm도 안 되는 공간에 방금 말씀드린 곰보배추 있죠. 그리고 여기 잎 3장짜리, 요거는 4장이네요. 이제 가락지 나물, 장미과에 뭐랄까 양지꽃하고 비슷한 꽃이 피는 같은 장미과 식물입니다. 가락지 나물도 있죠. 요거는 개망초처럼 생겼지만 개망초가 아니고 꽃마리입니다. 꽃이 또르르 말려갖고 피었다가 이렇게 쭉 퍼지는 꽃마리고요.
여기는 이제 소루쟁이가 있습니다. 대부분 소루쟁이가 많이 보이는데 지금도 보시면 아주 어린 건데도 소루쟁이는 여기 잎이 이렇게 물결 치는 식으로 파도 치는 것처럼 보이는 게 소루쟁이입니다. 그리고 수영은 여기 이제 잎 가장자리가 이렇게 파도처럼 물결 치지 않고 이제 칼로 자른 것처럼 똑바르게 자라납니다. 그리고 곰보배추 옆에 요거는 말랭이입니다. 말랭이. 이제 석명이라고 부르고요. 씨앗을 석명자라고 부르는데 상당히 이제 몸에도 좋다고 알려져 있는 냉이의 한 종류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제 자주빛이 많이 도는 요 식물, 우리가 봄까치꽃, 개불알풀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봄까치꽃인데, 봄까치꽃이 그 개불알풀이 종류가 네 가지인가 돼요. 개불알풀, 큰 개불알풀, 선 개불알풀, 누운 개불알풀. 요거는 누운 개불알풀입니다. 누운 개불알풀은 이렇게 줄기들이 연결되면서 런너로 줄기가 뻗어나가는 형태를 띱니다. 상당히 소복하게 많이 모여있는 것이 특징인데, 요것은 어린 개체라서 잎이 몇 장 없습니다. 나물로 활용할 수가 다 있습니다. 참고로 개불알풀은 현삼과의 식물입니다. 현삼이라 하면 거물 현자를 써서 뿌리가 검은 삼과 닮았다고 해서 현삼이라고 부르는데, 이것도 뿌리가 검은지는 모르겠지만 꽃의 형태가 현삼의 꽃하고 거의 흡사하기 때문에 요런 형태의 꽃을 전부 다 현삼과 식물이라고 부릅니다. 눈개불알풀이고요. 옆에 냉이를 닮은 식물 많이 알잖아요. 지칭개입니다. 지칭개는 처음 보시는 분도 확인히 알 수가 있는 게 잎 뒷면을 이렇게 뒤집어 보시면 흰색빛이 많이 도는 것이 특징입니다. 상당히 써요, 나물 자체가. 그래서 데쳐서 좀 우려내고 드셔야 되는 것이 요 지칭개 나물의 특징이고요. 옆으로 살짝 오면 여기 보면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요거 황새냉이입니다. 황새냉이. 황새냉이하고 뭐였더라, 또 같이 황새냉이, 쌀이 좁쌀냉이라고 있는데 거의 흡사하게 생겼는데, 황새냉이도 여기 보시면 털이 그렇게 심하진 않지만 털이 보이는데, 좁쌀냉이는 털이 더 많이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분이 되고요. 습지에 황새냉이는 이제 습한 그 물기가 많은 곳에 좀 잘 자생을 하고요. 좁쌀냉이는 좀 건조한 데 자생을 하는 그런 차이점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요거 같이 제가 비교해 드렸잖아요. 속속이풀이라고 제가 소개해 드렸는데 요거는 개갓냉이입니다. 개갓냉이 속에 속속이풀 개갓냉이가 있지만 요것은 잎이 갈라지지 않고 그렇게 주걱형을 보이는 요것은 개갓냉이입니다. 보시게 되면 뭐 좀 뿌리를 뽑아볼 거 없나? 자, 뿌리 한번 제가 뽑아 봐 드릴게요. 속속이풀하고 개갓냉이는 뿌리가 이런 식으로 뿌리 발달이 굉장히 잘 발달합니다. 하지만 황새냉이, 싸리냉이 이런 냉이 종류들은 뿌리가 이런 수염뿌리가 발달을 합니다. 수염뿌리가 발달을 하고 속속이풀이나 개갓냉이는 이렇게 굵은 뿌리가 도라지 뿌리처럼 굵은 뿌리가 냉이 뿌리처럼 굵게 형성되는 것이 다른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주 어린 개체잖아요. 요게 속속이풀입니다. 요거를 가지고 황새냉이라고 많이들 말씀을 하시거든요. 자, 요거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린 개체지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직근으로 형성이 되고 큰 개체의 황새냉이는 이렇게 수염뿌리가 많이 발생을 하는 것이 속속이풀하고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이러한 이제 생태적인 모습을 자세하게 담아서 계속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들뫼곳간이 되겠고요. 저는 뭐 남들보다 이 나물들, 약초들의 효능은 많이 알고 있지 못합니다. 하지만 제가 야생화 공부를 많이 해서 이 식물의 생태, 꽃 이런 모습은 정확하게 어느 속에 어느 과의 식물이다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뭐 다른 약효 설명하는 유튜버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약효 설명, 뭐 복용 방법 이런 거는 그분들 거 참조하시고, 그분들 거 보시다가 그 약효라든가 복용 방법은 알겠는데 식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른다 그러면 제 채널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황새냉이고요. 옆에 요거 이제 잎 작잖아요. 요거는 속속이 풀입니다. 이제껏 황새냉이로 알고 있던 거. 그리고 여기 가시가 많이 나 있는 요거는 엉겅퀴인데, 엉겅퀴 중에서도 이제 날개, 줄기에 지느러미가 형성되어 있는 지느러미 엉겅퀴입니다. 엉겅퀴 종류는 전부 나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들뫼곳간 채널은 물론 알고 있는 효능이라든가 약효, 복용 방법 이런 것은 설명드릴 수 있지만 심하게 그런 것은 말씀드리지 않고, 이런 이제 살아가는 생태적인 모습이라든가 자생지 모습, 정확한 식물의 모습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제공해 드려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슬기로운 약초생활, 나물생활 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는 것이 들뫼곳간의 주 방송 목적이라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들뫼곳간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